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은 이제 너프가 안되는 조련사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제가 사용하는 조련사 세팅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련사는 지금 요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강선보강, 발사속도 증가, 그리고 작용 반작용, 그리고 정신집중, 그리고 독성 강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독성 강화 같은 경우에는 전기 강화, 화염 강화, 냉기 강화 이렇게 네 개를 바꿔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요. 나중에는 이것도 투자해가지고 풀강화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약점 정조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임시로 껴놓은 겁니다. 딱 네 칸이 남아가지고 잠깐 낀 거고요. 이 정도 세팅만 해도 지금 요격전을 하는데 문제가 없어가지고 요렇게 세팅하는 거를 추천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조련사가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궁극무기 풀강화한 상태에서 모듈작을 다 했을 때, 소켓작을 다 했을 때, 그때 궁극무기가 조련사보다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조련사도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 느린 재장전이라든지 총을 사용할 때 이동이 제한된다든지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디피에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애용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련사를 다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선은 조련사를 가성비로 맞춰 놓은 다음에 우리가 보이드 요격전을 항상 파티로 매번 자기가 원할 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 클리어를 하려면은 거신용으로 조련사 한 게 있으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 너프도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빨리 썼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천둥우리를 굉장히 어렵사리 파밍을 해가지고 풀 강화를 하고 이것저것 다 해서 지금 보여드린 조련사 총보다 훨씬 더 강한 디피에스를 가진 천둥우리도 많은데요. 사실 모든 분들이 그렇게 장시간 투자해서 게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콘텐츠는 즐겨야 하니까 가성비 좋게 조련사를 먼저 맞추라고 하는 의미에서 지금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조련사 같은 경우에는 작업대에서요, 무기 재조정을 통해서 옵션을 이제 띄워야 되는데요. 총기 공격력과 거신 공격 시 총기 추가 공격력, 요거 두 개는 필수고 나머지는 장탄량, 속성 상태 효과 부여 확률, 아니면은 요즘에는 치명타 챙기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총기 공격력과 거신 공격 시 총기 추가 공격력 요거 두 개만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는 장탄량이나 속성 상태 효과 부여 확률이나 치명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세팅한 다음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 수용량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이거 최대 수용량 증가한 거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레이드를 혼자서 편하게 일단 클리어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어려운 난이도 요격전은요, 사람들이 행드맨을 깨고 나서 레이드에 대한 피티에스디 때문에 레이드를 빨리빨리 진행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뉴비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제일 처음 레이드 보스인 엑시큐셔너만 혼자서 잡을 수 있어도 정말 많이 파밍이 편해집니다.
뒤에 있는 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얼마든지 깰 수 있다는 생각이 들 거고요. 요 첫 번째 어려움 레이드를 왜 잡아봐야 하냐면은 여기서 이제 초월 모듈이 굉장히 한 두 번 잡으면은 한 개 정도는 꼭 떨어지는 수준으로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레이드에서 떨어지는 초월 모듈을 모아서요, 중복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걸 이제 여기서 합성까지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초월 모듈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을 맞춘 다음에요, 내가 조금 더 조련사를 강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조련사의 단점인 재장전 관련된 옵션이나 방탄 관련된 옵션을 사용해가지고 더 강하게 만들고요. 총기 조율이라는 모듈도 있는데 요것도 장탄량에다가 총기 공격력까지 있기 때문에 요것도 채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반탄만 아직 안 나와가지고 못 껴봤네요. 이제는 그냥 조련사를 더 강하게 만들어가지고 가성비 있게 빨리 써서 진도를 좀 빠르게 빠르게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뭔가 중간에 파밍이 막혔는데 궁극 무기나 캐릭터 파밍이 너무 고되고 뭔가 할 수가 없으면은 그냥 가성비 있는 조련사 빨리 맞추는 거를 좀 반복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퍼디는 어차피 계속 사냥을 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먼저 무기를 강화를 해서 그 다음에 다시 파밍을 해가지고 그 다음 걸 맞추는 게 훨씬 더 진도도 빨리 나가지고 게임도 더 편하고 쾌적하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